천구백칠십 년대 군대 짬밥이 힘들었던 이유 일곱 가지. 안녕하세요. 전우의 기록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좋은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천구백칠십 년대 군대 짬밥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은 상상도 못할 그 시절 군대 밥상을 기억하시나요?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그걸 먹고 버텼나 싶지만 그때는 그게 당연했던 시절이었죠. 천구백칠십 년대는 대한민국이 경제 발전의 기반을 다지던 시기였지만 군대는 여전히 열악했습니다. 민간에서도 배고픈 사람들이 많던 시절이었으니 군대 식사가 좋을 리 없었죠. 그럼 지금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군대 짬밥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일곱 가지 이유를 통해 함께 돌아가 보겠습니다. 칠. 플라스틱 식판조차 제대로 보급 안 되던 시절. 천구백칠십 년대는 플라스틱 식판이 완전히 보급되기 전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부터 식판 도입이 시작되긴 했지만 완전한 보급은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에야 이루어졌습니다. 그 전까지는 부대마다 식판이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었죠. 그 전에는 어떻게 먹었을까요? 커다란 양재기라고 불리는 주발에 밥과 반찬을 담고 거기에 국까지 부어서 먹었습니다. 이걸 짬뽕밥이라고 불렀는데 이게 나중에 짬밥이라는 말로 굳어진 겁니다. 문제는 원칙상 인당 양재기 두 개가 배정되어야 하는데 고참들이 주발을 여러 개 쓰다 보니 후임병들은 주발 하나에 밥, 국, 반찬을 전부 때려 넣어서 먹어야 했다는 점입니다. 밥 위에 국을 부으니 밥알이 풀어지고 거기에 반찬까지 섞이면 정말 짬뽕이 되는 거죠. 식판이 보급된 후에도 문제는 많았습니다. 반찬 칸이 딱 두 개뿐이었고 실제 영상 자료를 보면 홍보 영상을 찍는 상황인데도 한쪽 칸이 아예 비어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반찬 가짓수 자체가 모자라서 칸을 채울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나마 밥 양은 많아 보였지만 보리밥이었으니 말 다 한 거죠. 육. 보리밥과 잡곡밥만 나오던 시절. 천구백칠십 년대는 국가적으로 혼분식 장려 운동을 하던 시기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된 이 운동은 쌀 소비를 줄이고 보리와 밀가루 소비를 늘리기 위한 정책이었죠. 민간에서도 보리 삼십 퍼센트, 쌀 칠십 퍼센트를 섞은 보리밥을 먹어야 했는데 군대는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학교에서는 도시락 검사까지 했습니다. 보리알이 안 보이면 친구한테 보리쌀알을 빌려서 하나하나 박아 넣기도 했다고 하니 그 시절 분위기를 짐작할 수 있죠. 하얀 쌀밥? 그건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매끼 보리잡곡밥이 기본이었고 부대 사정에 따라서는 보리 비율이 더 높은 경우도 많았습니다.
전방 부대로 갈수록 쌀 비율은 낮아지고 보리 비율은 높아졌습니다. 보리밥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문제는 당시 보리의 품질과 도정 상태였습니다. 제대로 도정되지 않은 거친 보리알이 섞여 있어서 소화도 잘 안되고 목 넘김도 힘들었습니다. 훈련 후 힘든 몸으로 먹는 밥이 이렇게 거칠다 보니 배는 불러도 힘이 나지 않았다는 증언이 많습니다. 게다가 보리밥은 금방 식으면 딱딱해지고 맛이 없어졌습니다. 늦게 식사하러 온 후임병들은 이미 식어버린 보리밥을 억지로 삼켜야 했죠. 지금처럼 보온밥통 같은 건 없었으니까요. 오. 똥국이라 불린 건더기 없는 국물. 천구백칠십 년대 군대국은 똥국이라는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왜 그런 이름이 붙었을까요? 국물 색깔도 탁하고 누런빛이 돌았으며 건더기라곤 찾아볼 수 없는 맹물 같은 국이었기 때문입니다. 콩나물국이라고 해서 받아보면 콩나물 몇 가닥, 무국이라고 해서 받아보면 무 몇 조각이 전부였습니다. 국물만 가득하고 건더기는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었죠. 영상 자료를 보면 실제로 천구백칠십 년대 군대 식사 장면이 나오는데 식판에 담긴 국은 정말 건더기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국이라기보다는 색깔 있는 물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선임병들은 신병을 시켜서 국 속에서 건더기를 건져내게 했습니다. 신병이 부대에 배치되어서 가자마자 하는 첫 임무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먼저 매점에 가서 화학 조미료를 사다가 군복 윗주머니에 지참해두고 국을 받아오면 제일 먼저 조미료를 털어넣어서 고참들이 맛있게 드시도록 해야 했습니다. 자기 것은 포기하더라도 아래 것들 국 속에서 건더기를 건져서 따로 반찬거리를 만들었습니다. 콩나물은 건져내어 알토란같이 아껴 쓰는 박카스병에 담긴 참기름을 치고 관급 고추장에 비벼서 콩나물 무침을 만들고 두부는 건져서 간장과 참기름을 쳐서 두부 무침을 만들고 무는 건져서 고춧가루 조금 치고 간장 쳐서 무나물을 만들었습니다. 국에서 건더기 건져내서 반찬 만드는 게 신병의 기본 기술이었던 겁니다. 그렇게라도 해서 고참들한테 반찬 하나라도 더 올려야 했으니까요. 사. 일식 이찬, 반찬이 딱 두 가지뿐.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까지는 일식 이찬 체제였습니다. 밥 하나, 국 하나, 반찬 두 가지. 이게 한 끼 식사의 전부였습니다. 지금은 일식 사찬이 기본이고 잘 나오는 부대는 육찬까지도 나온다고 하니 격세지감이 느껴지죠. 반찬 두 가지가 뭐였을까요? 대부분 김치와 나물 한 가지였습니다. 무와 콩나물만 나오는 날도 부지기수였고 실제로 어느 부대가 오래된 취사장 지붕을 수리하다가 천구백육십 년대 당시의 식단표를 발견했는데 무와 콩나물로만 이루어진 엽기적인 식단이 줄줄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걸 본 사람들이 경악했다죠. 강원도 부대는 감자가 주를 이뤄서 감자탕, 감자볶음, 감자조림, 감자찌개만 계속 돌아가며 나왔다고 합니다. 일주일 내내 감자만 먹는 날도 있었죠. 지금은 일식 사찬이 기본인데 그때는 반찬 칸이 두 개뿐인 식판에 한쪽이 비어있기도 했습니다. 고기 반찬? 한 달에 한두 번 나오면 다행이었습니다. 그나마도 질긴 돼지고기 몇 점이 전부였죠. 계란? 그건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나 볼 수 있었습니다. 김치도 문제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이전까지는 김치를 농협에서 구입하지 않고 부대에서 직접 담갔는데 김장독도 없어서 구덩이를 대충 파고 그 안에 시멘트나 벽돌을 쌓아서 김치를 넣었습니다. 재료가 부족해서 액젓이나 젓갈이 거의 안 들어가니 김치라기보다는 그냥 짠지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는 창고 서까래 위를 달리던 쥐가 김치 더미에 빠져서 같이 숙성되어 있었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삼. 정량배식. 배고파도 더 먹을 수 없었던 현실. 요즘은 자율배식이라 밥이나 국은 배가 부를 때까지 퍼먹을 수 있지만 천구백칠십 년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에 군 생활 한 사람들은 놀랄 이야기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자율급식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이 정량 배식이었습니다. 배식 담당자가 밥부터 국, 반찬까지 정해진 양만큼만 퍼줬고 더 달라고 할 수도 없었습니다. 한 명당 먹는 밥의 양이 모두 똑같았던 겁니다. 덩치가 크든 작든 훈련을 많이 했든 적게 했든 상관없이 똑같은 양이었죠. 훈련 후 기진맥진한 상태에서 식당에 들어가도 받은 만큼만 먹어야 했습니다. 행군 훈련 후 에너지를 엄청나게 소모한 상태에서도 식판에 담긴 그 양이 전부였습니다. 덩치 큰 전우나 작은 전우나 똑같은 양을 받았죠. 배가 고파서 견딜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했을까요? 일과 시간이 끝나면 주보, 그러니까 지금의 피엑스로 달려가서 빵을 수십 개씩 사 먹었습니다. 당시에는 빵이 허기를 달래는 주요 수단이었죠. 집에서 돈을 보내주면 몰래 부대 밖 가게에서 뭐라도 사 먹으려고 했습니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에프엠 군대가 아닌 경우가 의외로 많아서 상병장쯤 되는 선임병들이 업무상 필요하다는 핑계로 잠시 부대 밖을 다녀오는 일도 제법 있었습니다. 심지어 병장들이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부대 철조망을 뜯어서 민간인에게 주고 수육과 막걸리로 바꿔먹었다는 전설 같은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연대본부에 일이 있다고 해놓고 일종 창고에서 쌀을 몰래 빼서 인근 민가에 좀 주고 제대로 된 밥을 한상 거하게 받아먹고 돌아오는 참으로 전설적인 이야기가 가능했던 게 바로 그 시절입니다.
급양은 부실하고 운영은 주먹구구였던 천구백칠십 년대 무렵에는 이런 식으로 주변 민가와 일종의 거래를 해서 배고픔을 해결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 중간에서 빼돌리는 군납비리. 당시는 군대 비리가 심했던 시기였습니다. 일선 장병들에게 식량이 수송되는 동안 중간에서 이리저리 떼어먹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을 거치면서 상대적으로 공무원이나 군인들의 윤리관이 제대로 성립되지 못한 관계로 이런 일들이 벌어졌던 겁니다. 상급 부대로 올라갈수록 물자가 풍부했습니다. 이건 지금도 어느 정도 그렇지만 당시는 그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 그래서 빽 있는 집 자식들은 부모가 돈을 써서라도 연대본부나 사단, 본부 같은 높은 부대로 보내려고 했던 겁니다. 전방 최일선 부대로 갈수록 식사는 더 열악했습니다. 원래 내려와야 할 쌀의 일부가 중간에서 빠져나가고 그 자리를 보리와 잡곡으로 채웠습니다. 고기 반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간에서 빼돌린 후 남은 것만 일선 부대로 내려왔죠. 취사병들 증언을 들어보면 간부들이 부식을 빼돌려서 자기 집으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마스타 주스, 마스타 잼, 마스타 참기름, 건빵, 심지어 쌀까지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군 간부들 집에 가면 이런 것들이 쌓여 있었다고 하죠. 쌀을 싣고 나가다가 대대장한테 걸린 원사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그냥 묻혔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로 끝나는 경우가 태반이었죠. 천구백칠십 년대는 이런 군납비리가 만연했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일선 병사들의 밥그릇으로 돌아왔습니다. 정해진 예산도 적은데 그마저도 중간에서 빠져나가니 병사들 밥상이 좋을 리가 없었던 겁니다. 일. 간부와 병사, 하늘과 땅 차이 나던 식사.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간부들은 병사들과 완전히 다른 식사를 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가슴 아픈 현실이었죠. 병사들은 일식 이찬의 똥국과 보리밥을 먹는 동안 간부들은 따로 식사를 했습니다. 병사들의 식사와는 구분되는 훨씬 나은 식단으로 밥을 먹었던 겁니다. 당시 영상 자료나 기록을 보면 물론 이때도 간부들은 따로 식사를 했고 병사들의 식사와는 구분되는 식단으로 밥을 먹었다라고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 간부 식당용으로 따로 더 좋은 식재료가 배정되었습니다. 같은 예산에서 나가는 게 아니라 간부 식사 예산이 따로 있었던 겁니다. 병사들 국에서 건더기를 건져내서 간부들 반찬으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콩나물, 두부, 무 같은 귀한 건더기들은 모두 고참들과 간부들 몫으로 갔죠. 같은 부대에서 같은 시간에 완전히 다른 밥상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서러운 일이었을지 짐작이 갑니다.
훈련은 병사들이 더 많이 하는데 밥은 간부들이 더 잘 먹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어떤 날은 간부 식당에서 고기 굽는 냄새가 생활관까지 풍겨올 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냄새를 맡으며 보리밥에 김치만 먹어야 했던 그 기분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 없을 겁니다. 그래도 당시 장병들은 묵묵히 참고 견뎠습니다. 그게 군대였고 그게 의무였으니까요. 간부들도 나라를 지키는 사람이니 잘 먹어야 한다고 스스로를 위로하며 버텼다고 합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많이 서러웠겠죠. 지금까지 천구백칠십 년대 군대 짬밥이 힘들었던 이유 일곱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돌이켜보면 정말 열악했던 시절이었습니다. 플라스틱 식판도 제대로 없고 보리밥에 똥국, 반찬은 겨우 두 가지, 정량 배식에 군납비리까지. 거기다 간부들과는 완전히 다른 식사를 해야 했던 현실까지. 하지만 그 힘든 시절을 함께 견뎌낸 전우들이 있었고 그 경험이 그 세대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배고픔 속에서도 전우애를 나누고 서로를 의지하며 버텼던 그 시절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은 군대에서 일식 사찬에 고기 반찬도 자주 나오고 자율배식으로 배불리 먹는다고 합니다. 심지어 치킨이나 피자 같은 것도 특식으로 나온다고 하더군요. 참 좋은 변화입니다. 시대가 발전하면서 군대 환경도 나아진 것은 당연하고 바람직한 일입니다. 요즘 장병들도 각자의 시대에 맞는 방식으로 최선을 다해 복무하고 있으니까요. 과거든 현재든 나라를 지키는 마음은 똑같습니다. 다만 천구백칠십 년대를 겪으신 분들의 그 고생과 헌신은 결코 잊혀서는 안 될 역사입니다. 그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지금의 발전된 군대가 가능했던 것이니까요. 여러분의 군 생활 식사 경험은 어떠셨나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더한 경험도 있으신가요? 댓글로 추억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위로와 공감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전우의 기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